요긴한 리더가 되는 길. 첫 번째, 마태복음 5장 13절 말씀. 탐심의 아간을 제거하라. 한 교수가 칠판에 데카르트가 했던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란 말을 쓰고 생각한다란 말 대신에 자기 말을 넣어보라고 했다. 그때 한 학생이 말했다. 나는 취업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그 비장한 말에 격려의 박수가 터졌다. 다른 학생이 말했다. 나는 연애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그 말에 야유와 질투가 섞인 함성이 터졌다. 한 폭주족 출신 학생이 말했다. 나는 질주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또 환호성이 터졌다. 그때 가장 많이 환호했던 말은 이 말이었다. 나는 쇼핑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사람은 많이 소유하고 싶어한다. 광고는 그 욕망을 부추긴다. TV에 잘생긴 사람이 나와 어떤 것을 소유해서 행복하다고 쇠뇌하면 그것이 없는 사람들은 졸지에 불행한 사람이 된다. 요새는 구매력을 행복 지수처럼 여기지만 잘못된 욕심은 영혼을 망치고 공동체를 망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7년 동안 가나안 정복전쟁을 할 때 왜 유일하게 작은 아이성 전투에서 패했는가? 아간이 탐심으로 전리품을 사취했기 때문이었다. 결국 사람들은 그를 아골 골짜기로 끌고 가 돌로 쳐 죽였다. 그처럼 아간을 과감히 끊어내친 후 그들은 가나안 정복전쟁에서 연전연승할 수 있었다. 조금은 잔인해도 가나안 정복의 대업을 이루려면 과감히 아간을 내쳐야 한다. 내면에 있는 탐심의 아간을 잘 제거하지 않으면 희망은 줄어든다. 교회에서도 탐심의 아간을 잘 제거해야 한다. 특히 아무리 명목이 좋아도 교인 간의 돈 거래는 하지 말라.
아간이란 이름은 악한이란 말의 변형처럼 느껴지고 그 뜻은 나는 간사한 사람이란 뜻처럼 느껴진다. 전체를 외면하는 아간은 간사한 악한이다. 그 아간을 과감히 내치면 공동체는 망할 것 같고 아간을 묻은 아골 골짜기는 전혀 희망이 없을 것 같지만 아골 골짜기도 하나님 안에서는 얼마든지 희망의 터전이 될 수 있다. 호세아 2장 15절에서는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준다고 했다. 절망의 땅에서 희망을 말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 지금 세상은 아골 골짜기와 같지만 아간을 묻고 새롭게 출발하면 아골 골짜기도 희망의 땅이 될 수 있다. 요긴한 리더가 되는 길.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첫 부분의 팔복 설교에서 세상적인 복과는 차원이 다른 인격의 복에 관한 말씀을 했다. 그 말씀에 이어 제자의 삶에 관해 말씀하면서 첫째로 한 말씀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란 말씀이었다. 이 말씀은 세상의 부패를 전제로 한 말씀이다. 부패를 막는 소금처럼 요긴한 리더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1. 자신을 잘 지키라. 소금은 한문으로 흰 색깔의 금이란 뜻이다. 옛날에는 소금이 귀해서 소금을 군인 급료로 주기도 했다. 영어로 celery란 단어는 salt란 단어에서 유래된 말이다. 소금의 가장 큰 역할은 썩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다. 그처럼 죄로부터 부패되지 않도록 기도와 말씀의 소금으로 자기를 잘 지키고 더 나아가 자신이 소금이 되어 가정과 사회를 잘 지켜내야 한다. 승리하려면 먼저 잘 지켜야 한다. 공격을 잘 해도 수비가 엉망이면 진다. 왜 동네 야구에 점수가 많이 나는가? 수비가 엉망이기 때문이다. 모든 작전의 기본은 수비에서 시작된다. 히틀러와 나폴레옹이 러시아에게 진 원인은 공격은 알았지만 방어는 몰랐기 때문이다. 공격도 잘 해야 하지만 수비도 잘 해야 성공하고 승리한다.
돈도 잘 버는 것만큼 잘 쓰는 것도 중요하다. 복권 당첨자가 몇 년 만에 원위치가 되는 이유는 잘 쓸 줄 모르기 때문이다. 왜 온유한 사람이 축복을 받는가? 인생 수비를 잘 하기 때문이다. 왜 다혈질이 축복을 못 받는가? 인생 수비가 약하기 때문이다. 다혈질은 기분이 좋으면 기막힌 서비스로 점수를 따지만 기분이 상하면 혈기를 부리니까 따놓은 점수를 단번에 말아먹어 남은 것이 없게 된다. 온유와 우유부단은 다르다. 우유부단하면 유혹에 넘어가서 다 말아먹는다. 인생 수비를 못하면 빚 보증을 서든지 도박으로 날리든지 제비족이나 꽃뱀에게 홀려서 결국 다 털린다. 국민 소득보다 국민의식이 더 중요하다. 스위스는 국민소득은 높지만 술집이나 유흥장을 찾기 힘들다. 돈을 가족과 여가를 보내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쓰고 뜻깊은 일에 쓴다. 반면에 국민소득이 적으면서도 곳곳에 유흥장이 많아서 수비가 안 되는 사회는 쉽게 무너진다. 경제 발전보다 의식 발전이 중요하다. 마음을 잘 수비해야 한다. 잠언 4장 23절에 이런 말씀이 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음과 영혼을 죄로부터 지켜야 세상의 방부제가 될 수 있다. 공기 중에는 무수한 세균이 있기에 숨 쉴 때마다 들락날락하다가 약한 사람을 만나면 들러붙어서 병을 일으킨다. 죄의 세균도 마찬가지다. 죄로부터 영혼을 지키려면 말씀과 기도의 소금이 필요하다. 소금의 농도가 짙으면 부패가 방지되듯이 말씀과 기도의 소금으로 무장해야 영혼을 지킬 수 있고 세상의 부패도 막을 수 있다. 교인 숫자가 많은 것보다 세상의 방부제로서 소금 역할을 하는 인물이 많아야 한다. 2. 소리 없이 녹아지라.
예수님은 소금이 맛을 잃으면 쓸모없게 된다고 했다. 소금이 맛을 내려면 틈새에서 녹아져야 한다. 녹아진다는 말은 물리적 변화 이상의 화학적 변화를 뜻한다. 즉, 자신의 형체가 없어져야 한다. 녹지 않은 소금은 쓸모없다. 훌륭한 일을 할 때도 자신이 녹아지면서 하려고 하라. 결국 훌륭한 일을 의미 있게 하려면 그 일을 통해 얻을 명예와 유익을 생각하지 말라. 이름을 억지로 감추려고 너무 애쓸 필요는 없다. 어쩌다 이름이 드러나면 조용히 기뻐하되 크게 헌신하고도 이름이 드러나지 않으면 더욱 기뻐하라. 그만큼 하늘의 면류관이 커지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계산을 초월해서 헌신하면 더 계산해 주신다. 비계산적으로 살면 시험에 빠질 일도 없고 비전은 더욱 가치 있게 되고 그때 하나님의 초월적인 은혜도 넘치게 된다. 본문 이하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먼저 소금이 되고 그 다음에 빛이 되라고 했다. 그러므로 빛과 소금이란 말보다는 성경 순서대로 소금과 빛이라고 하는 것이 좋다. 소금과 빛이란 순서가 주는 의미가 있다. 소금은 녹아짐으로 보이지 않게 성도임을 나타내는 상징이고, 빛은 비춤으로 보이게 성도임을 나타내는 상징이다. 결국 소금과 빛이란 순서가 암시하는 뜻은 보이는 빛이 되기 전에 보이지 않는 소금이 되라는 뜻이다. 희생이 없는 영광은 없다. 좋은 성도가 되려면 자기 모양과 성격과 스타일까지 버릴 줄 알아야 한다. 소금은 모양으로 존재하지 말고 녹아서 맛으로 존재해야 한다. 그처럼 자기를 녹여 남을 살맛나게 해주는 소금과 같은 존재가 되라. 소금은 쉽게 구할 수 있는 평범한 것이지만 없어서는 안 된다. 그처럼 사람들과 평범하게 어울려 지내면서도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가 되라.
평범함 속에서 발산하는 매력이 진짜 매력이다. 예수님은 우리를 세상의 황금이라고 하지 않고 평범하지만 귀한 소금이라고 했다. 특출하게 되려고 애쓸 필요가 없다. 평범함 중에도 어디서나 필요로 하는 매력적인 존재가 되라. 요새 주일 예배 참석으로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많다. 물론 주일 성수는 성도됨의 기본이고 축복의 기본이다. 그러나 주일 성수와 더불어 삶의 변화도 추구하라. 삶의 변화가 없는 타성적인 예배 대신 삶으로도 드러난 예배를 드리려고 하라. 신앙이란 결국 3대 대적인 사탄과 탐심과 타성과 싸우는 것이다. 늘 말씀이 자기 안에서 녹아지고 자신이 말씀 안에 녹아지는 행동하는 믿음을 보여주라. 후편에 계속됩니다.